예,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저녁 여덟 시 정도 다 됐는데요. 아, 저는 갑자기 예, 저녁 식사를 지금 막 마쳤는데 밖을 잠깐 보니까 아, 석양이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이 예, 예사스럽지 않네요. 오늘은 이렇게 구름 위에 비치는 저 붉은 빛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생각하는 정도로 의미심장하게 검은 구름과 믹서돼서 보이는데요. 잠깐 제가 올라와 봤습니다. 예. 늘 우리는 시간을 보고 또 이렇게 보더라도 늘 다른 구름들 그 모습들이 펼쳐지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오늘 석양이 이렇게 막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칠월 첫 주를 바라보면서 칠월 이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저녁 여덟 시인데요. 서쪽의 지금 모습입니다. 금방 붉은 기운이 사라지고 있어요. 지금 막 석양이 내려가는 모습 같습니다만, 예. 새들도 저녁이라 자기들 자리를 찾아가는 것 같고, 아마 이곳에 있는 나무들은 아마 여기 아파트를 지면서 옮겨다가 심은 것들을 아마 이들이 성장하지 못해서 죽은 것 같아요. 다른 곳에서 옮겨놔서 아마 여기 심은 것들이 성장이 잘 안 돼가지고 죽은 것 같아요. 멀쩡한 나무가 죽었을 리는 없는데요. 자, 모쪼록 잠깐 제가 식사를 막 마치고 서쪽을 바라보는데 구름이 붉게 막 그 물들고 검은 구름 사이에 있어가지고 아, 석양이구나 하면서 지금 잠깐 뛰어나와 봤는데요. 이렇게 하늘이 오늘 하루가 다 지고 있고 일곱째 날 안식일이 완전히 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안식 후 첫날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뜨겁고 영적으로도 뜨겁고 환경적으로도 어두운 세상에서 더 큰 소망이 넘치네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들도 부활에 큰 소망이 있고 현실이 됩니다. 예, 오늘 이렇게 사우스코리아의 저녁이 이렇게 또 내리고 있네요. 아, 저희 일터는 광야 방이기 때문에 뭐 외출을 하는 것이 뭐는 저에게는 오히려 시간 낭비이기 때문에 뭐 외출을 안 하고 있습니다만, 오늘 처음으로 잠깐 밖에를 나와보는데요. 밖에가 아니라 옥상이죠. 식사하다 말고 식사 다 마친 다음에 막 뛰어나왔습니다만 이렇게 멋지게 또 석양이 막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광야 동역자님들이 가끔가다 사진 보내주는 거 보면 좀 좋은 거 많아요. 어떤 분들은 야외 예배하시다가 같이 예배하시다가 새들이 멋지게 하늘을 비상하는 사진을 찍어주기도 하시고, 어떤 분은 하늘에는 구름을 마치 개같이 보이면서 이렇게 본인이 만화처럼 그려서 하나님 예수님 앞에 순수한 어린이 같은 사랑도 표현하기도 하고, 다양하게 우리는 좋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랬어요. 너희들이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저기 한우 국밥집인데요. 아, 저기 집 앞이라 잘 가지 않, 않는데 어쨌든 저기 여기 답사하러 왔을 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만. 자, 모쪼록 예수님 안에서 평강을 기원하고요. 아, 오늘 하루도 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또 여러분들 뵐 수 있도록 하죠. 저녁 식사들 맛있게 하세요. 저는 미리 했습니다. 아, 새들이 쏙독새가 울고 있네요. 소쩍새와 비슷한 어, 쏙독새라고. 아, 참 저도 많이 우리 광야 동역자들 때문에 배웁니다만 쏙독새가 울고 있죠. 벌써 뭐 들판이 멎은 뭐가 지금 벌써 파릇파릇하게 올라오고요. 제가 있는 그 자그만 베란다에 그 고구마 화다, 화분도 얼마나 잘 자라는지 아침마다 물을 막 줘야 됩니다. 아까는 너무 더워가지고 축 처져 있어가지고 제가 그늘에 옮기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참 생명이라는 게 참 대단합니다. 저 여러분들도 꺼져가는, 그죠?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불도 끄지 않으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절대 여러분들은 절망하지 마시고 예수님은 절대 꺼져가는 불을 끄지 않고, 예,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상한 갈대는 온전하게 만드시고 꺼져가는 불빛도 세워주시는 것이 예수님 아니겠어요? 예수님 자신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평강을 기원합니다. 저녁, 저녁 식사들 맛있게 하세요. 예.